꿀 만년서리. 와, 개맛있당.
Triple kill.
아즈고 프로스트, 프렐류드 소리에 맡기거라.
어? 사일러스가 기발의 점화? 개좋은데요?
차가운
사일러스가 정복자 드는 게 제일 어렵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
근데 기발이면 할만합니다.
감추려 했던 우리의 상처, 영웅의 칼날을 깊숙이 찌르리. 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까비요. <clears throat> 누누가 더 약한 거 맞아요. 맞습니다. 누누가 더 약해요.
지하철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커버는 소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러고 집 가면 됩니다. 잠시만, 이거 내가 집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사일러스 제가 잡을게요. 채소 플래시는 뺄 것 같은데?
발톱으로 이빨로 아작!
까비. 잡았고요. 저도 살짝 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다. 잡았다, 근데. 나이스! 다 먹어요, 다 먹어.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그렇지, 밀어, 밀어.
이를 긁는 거라고?
와, 너무 좋았다.
이건 도움이 아니잖아.
집 가야겠다. 아, 레벨 차이 너무 심한데? 이렇게 레벨 차이 나면 그냥 버텨야 돼요. 일단 나도 궁 배울 때까지 버텨야 돼.
나이 먹고 냄새나는 서린이 꼴찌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래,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가줄까, 이거? 저 한 입만. 그렇지. 라인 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나는 가만히 있자, 그냥. 나 라인 안 좋아가지고
우와, 콧물이 코살인이 돼버릴 지경이야.
로밍 가면 안 됩니다. 이거 받아 먹어야 돼요.
자, 사일러스 가고 바로 bottom.
제일 신나는 일이 될 거야, 너하고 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아펠리오스 잡았죠? 알리스타 잡을게요 그냥. 어? 야, 쉔궁 왜 탔어? 뭐지? 네, 카밀도 대단하다. 대놓고 타는데 그걸 안 끝내?
해내는 수밖에 별 도리가 없잖아.
자, 이거 알리스타 플래시가 있네? 그래서 잡았죠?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다.
사일러스 오열.
이런 눈덩이를 너무
훨씬
롤은 팀게임이지. 개꿀. 약간 날먹 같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자기 마음을 뺏기기 때문에 남을 해치는 사람이 있다고?
그치? 라인전 안하고 로밍 가가지고 이렇게 이기는 거 보니까 약간 날먹 같긴 한데, 근데 이게 누는데 뭐 잡을 수 있으려나?
그럼 내가 꼬리를 뽑아줄 테다.
전장의
Oh shit.
승리는 우리
아, 그니까 정글이 잘하니까 게임 너무 편하다. 이게 게임이지.
영웅은 아직
이거 알리스타부터 잡을게요 그냥. 딜교만 하고 바로 궁극기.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텔포 쓰면 그냥 걷다가 궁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최소 반피로 시작함. 이게 미드지 아닌가? 어, 야, 이거 보이는데? 이거 사일러스 옆에 샤코 떠가지고 누가 본체인지 보이는데요? <gasps> 개웃기네. 잡았죠?
끝까지 싸우겠어.
까비. 아, 저 말을 좀 빨리 박았으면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만년서리가 아직 안 나왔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내가 킬을 많이 못 먹어서 이 만년서리가 안 나오네. 잡아주고. 아, 너무 빨리 끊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주면 안 될까? 아우, 감사합니다.
학생
야, 줄만 하지. 야, 내가 bottom을 한 5번 갔는데.
쉽지 않았어. 그래서 돈으로 싸우는 거야.
그치? 내가 원래 예전에 그 11시즌 되기 전에 양피지를 가려고 했거든? 근데 양피지 가서 그 상위팀이 없는 거야.
맛
양피지가 이제 루덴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제 만년설이 나와서 만년설이 좋은 것 같아요. mana가 너무 잘 차. 그렇다고 약한 것도 아니고.
가자, 윌러프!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라인 클리어 개꿀.
호박인형 주먹으로 우측을 다 부셔버렸으니까!
야, 이거 오겠는데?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아, 맞다! 눈덩이에는 브레이크가 없어!
개꿀, 만년설이. 와, 개맛있당.
치는 거 별로야. 그래서 영웅이 되는 건 그렇게 어려운 거겠지, 윌러프?
근데 카밀은 못 이겨요. 오케이, 메자이 가야지. 메자이 가고 요거까지.
눈이 좀 쌓였네. 털어버리자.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개꿀. 아, 만년설이 가니까 다 이겨. 어떡해.